Faridula simanet, doni poana vodinet, pina sami maniset, dana sur le banc.
어, 누가 노래 불러. 뭐야 얘.
Faridula simanet, doni poana vodin, ora venta.
빨리 좀 마시마네. 아, 내 기도를 들으소서. 내 노래를 들으소서. 내 길이 바로 앞에 있지만 문제가 생겼으니 지나갈 수 없으니 아뼈의 문화 그러니 부디 일어나 도와주. 응?
Miofene?
왜 노래하고 있는 거지 작은 벌레? 이 뼈문은 다 관객으로는 적합해 보이지 않는데.
Sacra de la dala.
아니, 노래를 왜 하냐뇨? 전 셰르마, 당신처럼 순례자예요. 다른 신실한 영혼들처럼 위대한 성체의 부름을 받았죠. 하지만 이것 좀 보세요. 성스러운 여정을 시작하자마자 시험을 받고 있네요. 이 거대한 문이 저 앞에 길과 저의 사이를 가로막고 있죠.
Deloria.
오로지 신성한 기도와 노래만이 길을 열 수 있어요. 이 왕국에선 음악으로 거대한 뼈도 움직일 수 있죠.
Memoko, memoko.
당신의 목소리도 함께해요. 붉은 망토 아가씨. 당신과 나 그리고 이 행운의 종으로 거대한 문이 열릴 때까지 노래하자고요. 미쳤어. 야, 하루 종일 칠 기세야 진짜.
Faridula simanet, doni poana vodinet, pina sami maniset, dana sur le banc.
마미세? <laughs>
Faridula simanet, doni poana vodinet, pina sami maniset, da Faridula sima sadeloria.
귀엽네요. 튼튼한 문아, 네가 부러지거나 구부러지는 거는 원치 않아 정말. <laughs> 그냥 조금만 열려 주렴 나와 이 키 큰 아가씨를 위해. 이러고 있어. 어이없어.
Faridula simanet, doni
제가 낫긴 하다.
dana.
<laughs> 그래도 걔 있잖아. 걔 뭐야, 광질하던 얘보다는 밝은 노래 부르네요. 광질하던 얘보단 밝은 노래 불러. 와, 뭐지, 두 칸씩 따는데? 기분 탓? 어디서 한 대 맞았었나?
어? 부사진다, 부사진다. 와, 여기는 <laughs> 여기는 좀 커다란 게 떨어지시네? 와, 묵주다! 이게 묵주지? 아니, 화폐가 두 개야, 그러면? 귀찮다. 마음이 무는 무는네 분룰라로 불리세 보노마나 할리에 아노마노 하네 보노마나 할리레 달라마나 할리레 우도나라 불리세 아노마나 할리. 멜로디가 중독적이네요. 흘러말라 흘릴래 랄랄랄라 불리세. 갈 곳이 없는데?
Dana sur le banc, Faridula Simanet,
여기를 가야 되는 것 같은데?
Pina Mimanicet, Dana sur Miavel,
모르는 것 같은데.
Faridula Simanet,
빨리 수마시 말레. 돌동굴만 무한히 돌게 되는데? 나 뭔가 놓쳤겠죠? 어? 마나마나 할리세 아나마나 할리웨. 저 위 갈 수가 없잖아. 그럼 여긴데? 이 앞에. 어? 땅 왜 이렇게 흔들리는 것 같냐? 뭐 이런 얘가 있었나? 여길 안 가고 돌아갔나봐. 바본가? 오! 아, 여기다. 아까 벽 뒤. 뭐세요? 뭐세요? 보스 BGM인데요? 기분 탓이세요? 아, 쫄들 나오는 보스인가? 프렌즈. 오! 얘 돌진해.
끝인가? 어, 여기도 열렸다. 아, 내가 여기서 이제 문 열어주는 건가 봐, 쟤. 느낌이 그렇다.
Pina sami manise dana sur le Paris de la Sinanet Doni wana volinet Pina sami manise Dana sur le Paris de la Sinanet Doni wana volinet Pina sami manise Dana sur le Paris Taka
<laughs> 나 안 보이냐? 여기 나 있는데 안 보여? 나 안 보이니 혹시? 내 나를 오, 내가 열어줬어 임마. 어?
Fayamara
<clears throat> 어, 봤나요? 붉은 망토 아가씨, 이 거대한 문이 제 노래와 끊임없는 다정함으로 열렸어요. 앞에 길이 생겼다고요.
Sadeloria
문화 문화 문화, 내가 만난 문 중에 가장 친절하구나. 문화 문화 문화, 가장 위대한 기적 이니 하하하.
Faridula Sadeloria
미친놈이야. 근데 미친놈이야. 귀여운 거랑 별개로 말이 안 통해 일단.
Faridula.